요즘 시내 어디를 가도 흔하게 접할 수 있는 전동 퀵보드. 그러다 보니 무면허나 미성년자가 이용할 수 있는데도 특별한 제재가 없습니다. 허술한 법만을 피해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. 전동 퀵보드는 분명 자동차 도로로 달려야 합니다. 신호를 지키며 안전운전만이 생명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. 전동 퀵보드는 사고 시 대형 사고를 낼 수 있기에 더욱 안전운전하여야 합니다. 영상은 전동 퀵보드 사고 시 대형 사고의 위험성을 알려드리는 영상입니다.